꽝꽝 얼어붙은 냉동고기를 어떻게 해동하고 계신가요? 그냥 냉동실에서 꺼내서 밖에 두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렇게 해동한 고기로 요리했다가 하루 종일 화장실을 들락날락 할 수도 있습니다. 고기 해동에 관해서라면 소금물에 넣어서 해동하라는 사람, 설탕물에 넣으라는 화학자, 그리고 무엇보다 고전이죠. 김치냉장고가 최고라는 사람까지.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실험을 통해 증명해 보겠습니다. 가장 완벽한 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실험의 시작. 냉동고기 해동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뭘까요? 바로 육즙입니다. 고기에서 밖으로 나온 수분을 전문 용어로는 드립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편의상 육즙이라 하겠습니다. 육즙이 빠져나가면 그만큼 고기는 퍽퍽해지고 맛도 떨어지거든요. 이 육즙 속에는 수분은 물론이고 우리가 맛 혹은 향이라고 표현하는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으니까요. 그럼 고기가 해동될 때 왜 육즙이 빠져나갈까요? 이걸 알려면 냉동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고기를 냉동할 때 세포 내 수분이 팽창하며 이 팽창한 얼음 결정이 세포를 파괴합니다. 해동할 때는 이 얼음 결정이 빠져나오는 것이 냉동과 해동 과정에서 발생하는 육즙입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 급냉, 즉 급속 냉동을 하게 되는데, 냉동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얼음 결정의 크기가 작아져 세포를 파괴하지 않습니다. 저는 육즙 손실이 가장 적은 해동 방법을 찾기 위해 네 가지 방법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째, 찬물에 넣어 해동하는 방법. 둘째, 소금 넣은 얼음물에 넣는 방법. 셋째, 냉장고에 넣는 방법. 넷째, 김치 냉장고에 넣는 방법. 각 실험마다 비슷한 크기의 냉동 소고기 등심을 준비했습니다. 해동 전후 무게를 정밀하게 측정했어요. 그 차이가 바로 육즙 손실량이 되는 거죠. 이. 실험의 가정. 마이너스 일 도가 최고의 해동 온도다. 본격적인 실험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저는 마이너스 일 도가 최고의 해동 온도라고 가정했습니다. 왜 그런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해외에서 냉장고기를 수입할 때 마이너스 일 도에 맞춰 고기를 가져옵니다. 이 온도가 바로 마법의 온도인데요. 마이너스 일 도는 고기가 얼지 않는 가장 낮은 온도입니다. 이 온도에서는 고기가 숙성만 되고 얼지 않습니다. 반면 온도가 높아질수록 미생물의 번식이 활발해져 고기가 쉽게 변질되죠. 마이너스 일 도에서는 고기를 육십 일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실험에서 마이너스 일 도에 가까울수록 육즙 손실이 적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결과는 어땠을까요? 삼. 해동 실험. 첫 번째는 찬물입니다. 찬물을 충분히 받아 꽝꽝 얼린 소고기를 넣었습니다. 찬물은 온도를 재어보니 십삼 도에서 십오 도 정도였습니다. 두 번째는 얼음물. 얼음물에는 소금을 넣어 어는 점을 낮췄습니다. 얼음과 아이스팩을 넣었고요. 온도를 재어보니 마이너스 일 도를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세 번째는 냉장고. 일 도에 맞춘 냉장고에 고기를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치냉장고. 이게 정말 반전의 결과였는데요. 나중에 온도를 재어보니 그럴만 했더라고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실험 결과. 실험 결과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로 찬물 해동의 경우 육즙 손실률이 십삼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해동 시간은 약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 장점은 가장 빠른 해동 속도였고 반면 육즙 손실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소금 넣은 얼음물의 경우 육즙 손실률이 구 점 이구 퍼센트였습니다. 해동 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물론 해동 시간은 고기의 두께에 따라 달라지니 참고하세요. 장점은 예상대로 가장 적은 육즙 손실률을 보였고 단점은 찬물보다 다섯 배 정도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세 번째로 냉장고에 보관한 고기는 육즙 손실률 십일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해동시간은 열두 시간 이상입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후에 결과를 측정했지만 비교적 얇은 고기라 열두 시간 후에도 해동은 다 되었습니다. 장점은 비교적 육즙 손실이 적다는 것이고 단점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치냉장고는 육즙 손실률 십삼 점 팔오 퍼센트이었습니다. 해동시간은 일반 냉장고와 마찬가지로 열두 시간 이상입니다. 예상과 달리 육즙 손실이 가장 많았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제외하고는 예상대로 마이너스 일 도에 가까울수록 육즙 손실이 적었습니다. 김치냉장고가 가장 육즙 손실이 많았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는데요. 알고 보니 저희 집 김치냉장고 세팅이 과일 채소 보관으로 되어 있어서 온도가 사 도였던 거예요. 채소가 얼지 않도록 하는 온도였던 거죠. 김치 보관 모드였다면 영 도였을 텐데 말이죠. 이걸 보면서 정말 온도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해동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고기의 품질이 좋아짐을 알 수 있었어요. 또 해동 시간이 길어질수록 육즙 손실이 많아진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는데요. 김치 냉장고와 찬물 해동을 비교해보면 찬물 해동의 온도가 훨씬 높았지만 해동 시간이 이십 분밖에 되지 않아 육즙 손실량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긴급 상황을 위한 해동법. 혹시 지금 당장 고기를 해동해야 하는 긴급 상황인가요? 그럴 땐 설탕물 해동법도 있습니다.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 일 리터에 설탕 두 스푼을 넣고 고기의 진공 포장을 풀어 설탕물에 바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칠, 팔 분 만에 해동이 완료됩니다. 설탕 맛이 배는 건 아닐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직접 구워서 먹어봤지만 설탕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맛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설탕물의 삼투압 효과와 설탕이 물 분자와 강하게 결합하여 열 전달 속도가 빨라 해동이 빠르게 일어납니다. 또 따뜻한 물이 열 전도율을 높여 해동 속도가 빠르게 해줍니다. 다만 이 방법은 정말 급할 때만 사용하시고 가능하면 낮은 온도에서 해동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상온 해동의 위험성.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 정말 절대로 상온에서 고기를 해동하지 마세요. 상온은 미생물이 가장 빠르게 번식하는 온도입니다. 식품안전 전문가들에 따르면 고기가 상온에 두 시간 이상 노출되면 미생물이 위험 수준까지 증식할 수 있다고 해요. 실험 결과 요약. 오늘 우리는 냉동고기를 해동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실험 결과 소금을 넣은 얼음물에서 해동하는 방법이 해동시간도 가장 빠르고 육즙 손실률 구 점 이구 퍼센트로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방법은 고기가 얼지 않는 가장 낮은 온도인 마이너스 일 도에 가깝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육즙도 잘 보존되고 고기의 품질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해동의 황금 법칙은 최대한 마이너스 일 도에 가깝게 입니다. 그리고 절대, 절대로 상온에서 해동하지 마세요. 상온 해동은 배탈과 식중독의 지름길입니다. 전자레인지 해동법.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 해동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는 냉동식품 해동에는 단연 최고이죠. 다만 고기의 경우 고기가 균일하게 해동되지 않고 해동을 넘어 익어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해동 모드로 짧은 시간 동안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